매번 물어보는 매물 정보. 오늘은 6억 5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신촌숲 아이파크 아파트 106동 34평 A타입 전세 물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매물 정보, 평면도, 학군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 6억 5천만 원의 전세 물건이며 시스템 에어컨 완비, 판상형, 확장형이 특징입니다. 평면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침실 3개, 화장실 2개, 디귿자형 주방, 거실, 발코니로 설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입니다. 전체동에서 배정되는 서울 서강초등학교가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수중학교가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입지 환경입니다. 서강대역이 도보 2분 거리이며 서강초등학교, 숭문중학교가 근접해 있으며 경의선 숲길공원이 가깝고 여의도 국회의사당으로 가는 교통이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정보입니다. 총 동수 7개 동, 총 세대수 1015세대, 총 주차대수 1338대, 2019년 8월에 준공된 신축 아파트이며 시공사는 현대산업개발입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많은 매물은 신촌숲 아이파크 아파트 대표부동산 참좋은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2-711-8988번으로 연락주세요.